안녕하십니까 애청자 여러분, 놀라운 부동산 놀부입니다. 자, 연일 이어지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자, 오늘 기준으로 확진자가 2,000명이 넘어서고 있습니다. 밤새 250명이 증가를 했습니다. 증가 속도 굉장히 빠른데요. 지금 첫 확진자 발생한 지금 39일이 됐습니다. 이 사태가 언제까지 이어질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틀 만에 800명이 넘게 늘어났다는 것은 앞으로 당분간은 이 코로나 사태가 지속될 것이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자, 우리는 이 부동산 채널이기 때문에 이 코로나 쇼크, 이 사태가 길어지면 어떻게 부동산에 영향을 미치는지 이야기를 또 안 할 수가 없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문제가 되는 지역이 대구, 경북 지역인데요. 일단 대구 같은 경우에도 지금 거래수가 이전에도 규제 때문에 낮은 상태였는데 첫 확진자가 나온 이 18일 이후에 아파트 거래 건수가 60%가 넘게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거래수가 이만큼 줄어들었고 집을 보러 오는 사람과 집을 보여주는 사람도 지금은 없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대구에 제가 아는 분이 있기 때문에 소식을 전해들으면 정말 영화를 광불케 하는 그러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집에서 나오시는 분들이 거의 없고 거리에도 사람이 없는 상황이고 그 응급차량 소리만 간혹가다 들리고 뭐 이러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뉴스를 보시는 분은 한 번씩 접해 보셨을 텐데 서울에서도 중개인, 그러니까 부동산 관련된 이 중개인이 감염되었다는 뉴스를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서울에 중개인도 감염이 되면서 이 확진자가 나오는 지역은 지금 거래가 어김없이 위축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거래가 줄어들고 있다는 얘기죠. 자, 이러면 우리가 이전에 메르스 사태는 어땠나 생각을 해봤을 때는 메르스 사태가 2015년이었습니다. 이때 집값이 떨어지진 않았거든요. 물론 상승했다고 보기도 어렵지만 상승은 상승이었습니다. 자, 이때가 2015년 막 오르는 태동기였죠. 이때 메르스 사태여도 집값이 위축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 코로나 사태 때도 여전히 집값을 떨어뜨리기에는 부족하다, 이러한 목소리가 아직은 큰 상황입니다. 하지만 여기 다른 차이점은 이 메르스 때는 완화기조였죠. 2015년이니까 완화기조였고 그때 대출 규제나 이런 것들도 풀렸었고 재건축, 재개발, 정비사업에 대한 규제도 완화되어 있는 상황이었고 지금 현재 코로나의 경우에는 부동산에 대한 규제 강화 기조가 연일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이 메르스 때는 확진자가 186명이었죠. 근데 지금은 2000명이 넘어가는 순간이기 때문에 지금 방심하기는 굉장히 이르지 않나. 그리고 장기화될 시에는 메르스 때와는 비교하지 못할 정도로 큰 파급력을 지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 사망자 수 같은 경우에는 메르스가 더 많았지만 확진자는 훨씬 거의 10배가 넘는 수치죠. 그 정도로 많으니까 여러분들 조심 각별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얼마 전에도 뉴스 보니까 엘리베이터 같이 탔다는 이유만으로 전파가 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마스크 하시고 웬만하면 외출은 자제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전과는 다르게 전파가 상당히 강한 바이러스이고, 그리고 현재 경제 상황에도 큰 위기를 가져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제 지인도 자영업자도 많고, 그리고 펜션이나 숙박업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요즘에는 거의 이 예약률 자체가 거의 0에 수렴할 정도로 거의 다 취소를 하시고요. 그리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음식점 이런 곳도 타격이 엄청나게 큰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이 바이러스 쇼크가 지속되는 시간 사업을 영위하기 위한 현금 조달이 필요합니다. 영위 자금이 필요하죠. 근데 여기에 대한 준비가 미처 안 돼 있는 분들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장기화됐을 때 이 경제 전반, 부동산까지도 침체 국면에 빠지게 될 수 있다. 자, 벌써 1월 비교를 했을 때 소비 판매 지수가 3% 이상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운수업과 숙박 음식업이 타격 가장 크게 나타난 업종입니다. 아무래도 바이러스 사태인 만큼 경제 전반의 타격이 점차적으로 확산될 가능성이 높고요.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가는 구조로 타격을 줄 것입니다. 가장 문제가 될 수 있는 것은 대응입니다. 위기 대응 능력이 어느 정도 되느냐. 가장 취약한 계층이 바로 소상공인 그리고 중소기업이겠죠. 따라서 이들의 위기 대응이 문제가 될 것이고, 그에 따라서 정부는 빠른 지원과 경제 안정화 전략이 필요합니다. 2월 소비지수는 2011년 이후 9년 만에 최대폭으로 감소한 상황입니다. 정부에서는 긴급적으로 코로나19에 대비해서 민생 경제 종합 대책을 내놓은 상황이고요. 여러분들이 뉴스를 보셨지만 지금 임차인들에게 임차료를 감소해준 임대인들에게는 절반 정도를 국가에서 부담하겠다. 이런 내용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 그동안 19차례에 이르는 각종 규제에도 잡히지 않았던 부동산입니다. 자, 저금리 상황, 경제 상황이 안 좋았기 때문에 저금리로 돌아가면서 막대한 자금이 풀리게 되고요. 이 자금은 저성장으로 인해서 갈 곳을 잃습니다. 딱히 어디에 투자해야 될 곳이 없었던 것이죠. 이 자본은 고스란히 부동산에 유입이 되게 됩니다. 자, 막대한 자본이 풀리면서 당연스럽게 고소득자는 증가를 했고요. 이 고소득자의 구매력은 올라가죠. 이들의 주택 구매력이 올라가면서 강남과 마용성 등 우수 입지의 가치, 가격이 올라가게 되고요. 그에 따라서 수도권과 전국적으로 주택 가격은 상승하게 됩니다.
결국엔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돌아야 하는 자금들이 오르는 게 보이는 부동산으로 쏠리게 된 것이죠. 이에 따라 주거비는 오히려 상승했고 지금에 와서는 전세 가격마저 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소비는 계속적으로 위축이 되죠. 주거비는 오히려 상승했지 않습니까? 전세값도 오르고 월세도 올랐습니다. 소비했을 돈이 부족해지는 겁니다. 주택 가격이 크게 올랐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경제 악순환은 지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지금 이 순간에도 각종 인터넷과 블로그, SNS를 통해서 풍선 효과가 갈 수 있는 다음 지역이나 부동산에 관련 여러 가지 정보를 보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지금 시기에 여러분은 한 번쯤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부동산에 현재 닥친 큰 악재 두 가지가 있기 때문인데요. 일단 부동산 거래에 대한 자금 출처 조사 강화, 그리고 이상거래 전수조사로 인해서 앞으로는 거래에 나서지 못하는 수요가 점차적으로 늘어날 것입니다. 이미 지금 현재에도 2019년 거래에서 문제가 될 수 있었던 자금 출처 소명이 안 되시는 분들이 문제를 호소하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이전의 거래도 지금 들여다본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이 조사에 대한 이야기가 퍼지면 퍼질수록 당연히 거래에 나서지 못하는 수요는 늘어나겠죠. 수요자가 감소한다는 얘기가 됩니다. 더해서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 쇼크가 어쩌면 전 세계 경제에 위협이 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자, 오늘 보시게 되면 미 증시 폭락을 했죠. 거의 역대급 폭락을 했는데 코스피도 엄청나게 떨어졌거든요. 자, 이렇게 코로나 쇼크가 장기화가 되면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시장 경제 최악의 상황으로 갈 수도 있는 겁니다. 아직 잡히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라는 얘기죠. 이러한 큰 악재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움직인다는 것은 리스크를 감당하겠다는 소리밖에 안 되는 겁니다. 지금 시점에 하락을 맞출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예상만 할 뿐이죠. 자, 언제나 하락은 예상치 못한 계기로 찾아오게 됩니다. 자, 부동산의 자산이 지금 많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상승을 보고 많은 자본들이 쏠렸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영혼을 끌어서 투자하신 분들도 상당히 많을 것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 현금 조달 압박을 받는 경우는 어떨까요? 만약에 여러분이 음식점을 운영하고 있다, 모텔과 펜션을 운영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 보십시오.
자, 부동산에 많이 배치를 해놓고 있는 지금 상황에 손님이 한 명도 없습니다. 그럼 이 상황을 버틸 운용 자금이 필요하겠죠. 그럼 당연히 부동산을 매도해서 그 자금을 충당해야 할 것입니다. 집값이 계속적으로 올라갈 때는 양도세 중과가 아주 큰 문제로 보입니다. 너무 아깝다. 하지만 하락이 접어들게 되면 양도세 중과는 문제가 아닙니다. 어떻게든 팔아서 남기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 쇼크가 지속된다면 시장에 급매물이 상당수 출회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자, 우리가 투자를 할 때는 한 종목에만 투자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항상 언제든지 현금으로 바꿔놓을 수 있는 현금성 자산, 예를 들어 금이나 달러, 주식 같은 곳에도 여러분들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고 배우셨을 겁니다. 하지만 현재 가장 뜨겁고 올라가는 것은 부동산이었기 때문에 여기에 자산을 많이 배치하신 분들이 상당수라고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충분히 이 바이러스 사태가 지속되게 되면 부동산의 하락을 면치 못하게 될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리스크에 대한 준비가 필요할 때이고요. 지금 자본이 있다고 해서 무리하게 부동산 투자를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조금 더 확실하고 안정감 있는 자본 운용을 하시라는 의미에서 오늘 영상 준비를 했습니다. 무엇보다 여러분들 건강이 중요하기 때문에 마스크 꼭 착용을 하시고요. 웬만하면 외출 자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유튜브 놀라운 부동산 틀어놓으시고 이거저거 보시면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 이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좌측 하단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